그리고 서울에서 길 어떤 분하고 제일 친하게 지내는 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
길, 반길?
방귀를 저기 저거.
길자연 목사님이 저희 고등학교 때 전도사님이세요. 그래서 74년도부터 그 교회 전도사로 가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나랑 기질도 안 맞고 성격도 안 맞는데 할 수 거기까지만. <laughs> 이번에 평양노회장을 탈취해서 두 번째 맡은 강재식 목사입니다.
내가 보기에는 기질도 많고 성격도 맞는 것 같은데.
여기 우리 목사님도 잠깐 소개를 좀 해줘요. 동기는 아니지만은, 아니 여기도 소개하셨어요.
그래. 합동회를
저는 85에 졸업했습니다. 합동회를 섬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
김종택 목사 전에 회장 해놓고는 한 번도 안 나왔어.
그러면 마이크 받아봐야지 뭐.
미안합니다. 부회장인다고 그냥 미안하고요.
진짜 고등학교
이번에 김종준 목사님 꼭
때 우리 전도사님으로 시작했어요.
당선되도록 노력을 하시도록 하고, 그 전도부 제가 생기는데 전도부에서 미자립교회를 도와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
길자연 목사님.
그러니까 아마 인터넷에 전도부 딱 치시면 그 자격 조건 나오거든요. 우리들이 뭐 대상이 안 된 분 계시겠지만 혹 주위에 계시면 뭐 부장이 또 이렇게 또 추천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서 광고 겸해서. 그리고 우리 김종준 목사님 한번 격려 박수 한번 또 한번 하십시다. 꼭 당선하십시오. 네.
김종준 목사님 옆으로 또 가야 되겠습니다. 저 서산에 대산교회 순상 목사님.
아, 예, 아까 기도시켜가지고 내가 너무 죄송했는데요. 뭐 하여튼 서산에서 잘 살고 열심히 또 목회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2018년도 우리 9월 총회 또 우리 저 김종택 목사님 전도부장 잘하셨고 우리 김종준 목사님께서 이제 올해 또 부총회장 잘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막 띄우려고 하지 말고 서서히 불을 붙여주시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. 하여튼 감사드립니다.
아멘.
고맙습니다.
안 주어서 내가 마이크. 난 원래 마이크 체질인데, 어? 특송도 해봤고 시간 많이 가. 근데 지금 여기 선관위원이 참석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도깨비 눈을 지금 독사의 눈을 발사하는데, 그 오늘
그러니까 우리 김영달
잠깐만, 그 소개하려고 그래. 김영달 목사님.
최고로 센 사람이거든.
이거 무서운 사람이라니까? 작년에 내가 가보니까 선관위 12분과위원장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게 내 동기더라고, 김종택이.
거기였지.
반갑습니다. 김영달 목사입니다. 예, 어쩌다 보니까 명찰 하나 달아주네요. 예, 선거관리위원회 심의분과 서기를 맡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 서로 아마 제 손에서 다 걸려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동기 김종준 목사님 아무 이상 없도록 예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그럼 우리 동기들 중에 뭐 상비부장이든지 특별위원이든지 좀 많이 나서 주시기 바랍니다.
웃게 하지 말고 가다가 다 이상 작지.
잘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
보도 삭제를 좀.
합동해서 안 들었지? 들었어? 바깥 내고 와. 바깥 내고. 밥도 얘기해 주니까 또 들었다. <laughs> 이제, 작년에 우리는, 거창한 일을 해냈어요. 사실 최우식 총무가 개인적으로 힘이 도무지 딸립니다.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막판에 뒤집기 해서 우리가 성공을 했죠. 이번에 우리도 이제는 부총회장을 반드시 붙도록 해야 되겠죠. 저 나름대로 머릿속에 전략이 좀 있습니다. 전략 아직 이제 김종준 목사님하고 얘기를 안 나눴는데 그 전략을 펼쳐가면 이길 줄로 기대가 됩니다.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도 해주시고 정말 필드에 뛰어서 전도해 주세요. 전도. 전도밖에 없습니다. 네. 꼭 부탁합니다. 올해 화이팅 한번 합시다. 화이팅! 화이팅! 안상황이 뭐로 왔어? 다시 한번. 자, 우리 동기가 단합이 안 돼가 싫어서 화이팅! 셀라! 화이팅! 됐습니다. 한 번에 딱 끝나는.
선거법상 오늘은 괜찮습니다.
신목사 때문에 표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나중에 마지막에 이제 16명 합격하면 되지.
2단계 조심하라고.
근데 아까 저 김종택 목사님이 전도부장을 한 번 더 한다고 근데 지금 부회록 기도 중이래요. 부회록서기. 예. 혹시 또 나중에 또 늦게 얘기했다고 하지 말고 그거 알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예.
전도부장을 한 번 더 해?
예. 예?
부회록서기 부서기.
아니, 부서기, 부회록서기, 부서기 얘기가 나왔다가 예.
저는 또 말이 소문이 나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부서기를 기도했었어요.
예.
했는데 또 출마하신 분이 또 저하고 또 이렇게 이 관계가 있고 그래서 좀 내막을 아십니다. 우리 김 목사님이.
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단 부서기는 접었습니다. 접고 저는 은사가 또 부흥의 은사이기 때문에 전도부장 이제 2년조로서는 저 부장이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 한 번 더 1년조이기 때문에 한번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할 수 있는데 또
대박 난 거예요, 저 양반? 2년 주에서 부장을 해먹었으니까 한 번 더 해.
할 수 있는데 또 우리 1년조에서 또 양보해 준다고 또 그래가지고 저는 또 은사가 그쪽이기 때문에 지금 기도 중이고 고민 중이라고 말씀드릴게요.
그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고민할 거 없이 믿습니다.
예.
할렐루야, 아멘.
예, 잘 고민해서 좋겠습니다.
2년 동안 했으면 한 번 더 해야지, 그럼.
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마이크를 신목사님 주신 것은 전북신학교 이사장 맡았다고 좀 이제 얘기하라고 하는데 전북신학교 이사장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저 김종준 목사님 저 우리 이사 부부 세미나도 모셨고, 예, 제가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혹시 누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? 없으면 광고를 드리겠습니다. 차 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차 가지고 오신 분, 차 가지고 오신 분은 저 카운터에 가서 그 확인서 받으러 가시면 반 정도 이렇게 할인되실 겁니다.
신세계 백화점 주차장.
예, 신세계 세워놓은 차들
안 된대요?
또 어?
신세계는 안 돼. 이거 안 돼.
안 된다고? 최건우 어디 갔어?
전혀 딴 거니까 안 돼.
최건우.
우리 차는 우리 차만 신세계에다 세웠거든.
나도 신세계 세워놨어.
거기 안 돼.
여기다 물어보면 되죠.
여기 5교 주차장 얘기하는 거야.
아까 광고에는 주변 주차장에도 뭐 적용된다고 이렇게 확인해가지고 가면 된다고 그런 광고 띄웠던데.
예. 아까 전에 최건우가 된다고 얘기를 해서, 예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, 우리 8월 달에 모임이 있을 때 준비를 잘 하신다 그러니까 부탁드리고 많이 동원해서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회장님.